과연 주짓수하는 여자는 도복 안에 무엇을 입는지. 안녕하세요. 윤주짓수입니다. 도장이 아니고 오늘은 저희 집입니다. <laughs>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켜봤어요. 지금 겨울인데 아주 춥게 입었어요. 이따가 오늘 하려고 한 이유입니다. 오늘 이게 별로 안 많아 보일 수 있지만 정리하다 보니까 진짜 많더라고요. 과연 주짓수하는 여자는 도복 안에 무엇을 입는지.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보통 스포츠 브라 입고 그 다음에 스포츠 티 입고 레깅스 입어요. 총 3개. 그래서 갖고 다니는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꼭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주짓수 하기 전에도 운동을 진짜 많이 했어요. 혼자서 러닝도 하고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해가지고 좀 이런 옷이 많은 편입니다. 게다가 저희 언니 것도 합쳐가지고 좀 많은데, 첫 번째 노라인 팬티라고 아세요, 여러분? 노라인 팬티인데 보이나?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패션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구도가 이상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예요, 노라인 팬티. 총 3가지 색을 3개씩 사가지고 엄청 많아요. 어떻게 됐냐면 검정색이랑 하얀색이랑 살구색을 샀는데 같이 막 빨다 보니까 그냥 색깔이 막 섞였더라고요. 있는가? <clears throat> 검정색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레깅스 안에 입으면은 티가 안 나요. 원래 막 레깅스 안에 팬티 입으면은 삼각 팬티 입으면은 그 라인이 제대로 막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가할 때 진짜 많이 입었고, 근데 이미 많이 사뒀으니까 사실 주짓수 할 때 그렇게까지 입을 필요는 없는데 저는 이미 많으니까 이걸 대신 입는 거죠. 되게 편해가지고 평상시에도 입어요. 자, 이제 팬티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 수건입니다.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뭐냐면 손수건인데 운동 끝나고 샤워하는 사람 많잖아요. <laughs> 근데 저는 이걸로 대신 닦습니다, 몸을. 왜냐면 가방도 가뜩이나 무거운데 수건까지 들고 다니면 아주 골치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씩 갖고 다니는데 도장 사람들이 엄청 뭐라고 해요. 그걸 몸이 닦이냐, 몸을 다 닦을 수 있냐 하는데 전 머리는 집에서 감고 몸만이라도 도장에서 닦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수건도 끝. 그 다음에 스포츠 브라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도장에 주짓떼라 분들이 많은데 스포츠 브라가 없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좀 잘 보이게 할까요? 보이나? 첫 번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젝시믹스 건데 이거는 이거 아예 달려있는 거예요, 안에. 그리고 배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보이나? 약간 이런 느낌? 일어나면은 바지가 좀 그건데 이게 원래 사실 이거는 안 입어요. 진짜 작년까지 입고 이거 진짜 보풀 많이 생기고 보이세요? 가장 초반에 입은 스포츠 브라예요. 버려야 되는데 왜 아직도 있나? 그냥 신기해서 갖고 왔어요. 이거랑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이것도 엄청 무난하죠, 그냥? 무난합니다. 이런 게 참 가슴을 쫙 조이지도 않고 편해요. 러닝할 때는 잘 안 입는? 막 쫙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나이키 거. 색깔 이쁘죠? 이거 입기 진짜 힘들어요. 힘들다기보다는 신축 뭐지? 쨍쨍해가지고. 근데 예쁘죠? 하하하. 이거의 단점은? 단점이라기보다는 좀 불편한 게 이 패드를 이렇게 직접 집어놔줘야 돼요. 스포츠 브라 패드는 항상 이게 단점이죠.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이렇게 있습니다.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짠! 또 제가 아주 많이 입었던 제품이죠.
Get a good job, don't slack
이거랑 이거 같은 제품이에요. 색깔만 다르고. 이거는 패드가 들어있고 이거는 빠졌어요. 이게 세탁기 원래 돌릴 때 따로 빼서 돌려야 되는데 진짜 귀찮잖아요. 그래서 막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같이 놓고 빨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탁기 안에서 꺼내면 이렇게 분리돼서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 또 이거 언제 집어넣지? 해서 이거는 안 빠진 거, 이거는 빠져서 운동하기 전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패드를. 이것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괜히 뺐네요. 이것도 이따 집어넣어야 돼. 이것도 좋은 게 이건 좀 약간 배까지 가려줘요. 길이가. 얘 가슴까지는 배까지 가려줘가지고 뭐랄까 약간 날씬해지는 느낌은 아니지만 배를 잡아준다. <laughs> 웃기네. 또 이건 언더아머 거. 이건 진짜 브라처럼 생겼죠. 근데 이것도 스포츠 브라예요. 여기 후크가 4개 있습니다. 4개. 근데 저는 제일 끝에 거로 하고, 사이즈를 말 안 했네요. 사이즈 다 달라요, 다. 왜냐면 브랜드마다 달라가지고. 이건 34C라고 돼 있네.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있습니다. 또 이거 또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딱 봐도 편해 보이죠? <laughs> 이렇게 편한 게 제일 좋아. 왜냐면 이거는 집에서 입고 출발해도 아주 편하네요. 근데 예를 들어 이거 입었다. 아니면은 지금 입고 있는 이거 입었다. 아주 답답한단 말이에요. 아주 답답해. 그래서 가장 많이 입는 건 편한 거. 근데 약간 좀 신기했던 게 스포츠 브라 안에 패드가 무조건 있잖아요? 근데 패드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 어떤 오빠랑 얘기를 했었는데 스포츠 브라에 왜 패드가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모를 수도 있지. 그 패드가 가슴이 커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양을 잡아주고 또 제3의 눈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스포츠 브라 가슴 커 보이게 입으려면 입으면 안 되죠. 완전 완전 압축시켜요, 사람 몸을.
완전 일자가 되게 하는 게 바로 스포츠 브라라서 절대 패드가 가슴 커지고 싶어서 입으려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티, 위에 티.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즐겨 입는 두 개의 티는 바로 이것과 이것. STL 거 많이 입어요. 왜냐면 저렴하니까. 이건 좀 작은 편이에요. 얘랑 언더아머. 한번 입어볼까? 어떻게 뭘 보여줘야 되지? 아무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쫙 달라붙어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운동할 때 막 고추장거리는 것도 없고, 또 여기 이런 게 또 막 콩커지 하면 이렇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이건 뭐 그런 걱정도 없고. 우선 되게 얇아요. 보이나요? 얇은 거. 힘의 상징이죠. 언더아머입니다. 이것도 같은 이유예요. 좀 여기가 짧죠, 확실히. 그리고 작고 딱 달라붙고 또 강함의 상징. 그리고 또 자주 입는 게 이런 건 크죠, 확실히. 이건 그냥 평상복 같고 이것도 많이 입어요. 그냥 뭐랄까? 저녁을 많이 먹어서 <laughs> 숨쉬기가 힘들 때, 아니면 얘랑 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두 개의 옷을 빨고 있을 때, 그럴 때 많이 입어요. 이 두 개 말고 옷 진짜 많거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카메라 하는 사람 참 존경스럽다니까. 어떻게 하지? 자, 이건 가장 흔한 아디다스 스포츠 티. 얘도 뭐 입어요. 자주는 아니지만. 또 이건 그냥 큰 티. 멋져 보이고 싶을 때 입는 경호 경찰 티입니다. 입으면 오빠들이 뭐라 하지만 전 굴하지 않고 자주 입어요. 또 이것도 언더아머 티입니다. 로고가 다 지워지는 언더아머. 그거 하는 사람이 있겠지. 너 언제 개지? 그리고 <coughs> 분홍색. 남성분들이 잘 안 찾으시겠지만 분홍색 잘 보이나? 똑같은 게 은근 많아요. 이건 긴팔이네? 긴팔입니다. STL이에요, 웬만하면 티가. 왜냐면 STL 티가 1+1 할 때도 많고 하나에 한 7, 8,000원? 엄청 싸죠. 아까랑 같은 색이지만 얘는 반팔. 요즘엔 분홍색 잘 안 입어요. 요즘엔 분홍색 잘 안 입어요. 근데 있어요. 이것도 티.
이것도 STL인가? 이건 젝시믹스 거네요. 사이즈는 M입니다. 저는 S 아니면 M 입어요. 키가 159점이고 몸무게가 53입니다. 얘는 좀 쨍한 분홍색이네요. 분홍색. 분홍색 요즘 진짜 안 입어요. 뭔가 그 색깔 매치가 잘 안 된달까? 느낌? 이것도 무슨 로즈색이라고 해서 되게 유명한 색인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얘도 예쁘죠? 근데 얘 커요 엄청. 옛날에는 막 큰 옷 좋아했는데 요즘 이제 주짓수 할 때 이렇게 큰 옷 잘 안 입어요. 보통 이렇게 큰 거는 이거에다가 레깅스만 입고 러닝하거나 가 끝이네. 헬스 할 때도 헬스복이 따로 있으니까요. 이렇게 반팔은 끝입니다. 사실 더 있는데 깔고 있어요. 진짜 하얀 색깔도 있는데 왜 이땐 다 큰 거 샀는지 몰라. 이것도 엄청 커요. 엉덩이까지 덮어. 자, 이것도 STL 거. 얘도 똑같아. 비슷한 것만 샀어 다. 하지만 다 다르다는 거 알죠? 얘도 커. 이런 거 좋은 게 여름에 그냥 입고 나가도 됩니다. 꼭 운동할 때 아니고 그래도 그냥 밖에 나가서 산책할 때 입고. 아, 전 걷는 거 좋아해가지고 걸을 때도 이렇게 옷 맞춰서 많이 입어요. 레깅스. 자, 이거는 제가 러닝할 때 입는 건데 도장에선 잘 안 입어요. 도장에선. 자, 나시 너무 많아. 이것도 나시 스포츠 브라에다가 이것만 입고 뛰면은 진짜 상쾌해요. 겨드랑이 길이 보이죠? 되게 짧아요. 배꼽까지 오나? 같은 계열의 다른 색입니다. 이런 색 참 좋아해요, 저. 여기다가 검은색 레깅스 입고 딱 뛰면 끝. 그리고 얘도 주짓수 할 때 입긴 하는데 진짜 작아요. 저한테도 작고. 약간 크롭 그런 느낌인데 이건 진짜 잘 안 입고 살 좀 빠졌을 때 입고 아니면 참 입기 힘든 옷입니다. 근데 베이비용이에요, 베이비용. 사이즈 몇이지? WM. 이렇게 티는 끝이 났습니다. 티는 끝. 은근 많죠. 라고 말하기 아직 티가 남았어. 마지막 티. 바로 겨울을 위한 긴 티죠. 막 쫙 달라붙는 래시가드도 있고 이렇게 헐렁헐렁한 목티 소재. 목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입으면 따뜻해. 이 목티. 다 입은 착용샷은 제가 하나하나씩 찍어서 운동할 때 찍어가지고 올려볼게요. 요즘 근데 너무 귀찮아. 자, 이것도 래시가드 동생 거예요. 이거 스몰인데 저한테도 작아가지고 힘듭니다. 이거는 사이판 가서 입으려고 재빠르게 쿠팡에서 산. 이런 스타일 잘 안 입는데 하루 안에 오는 래시가드 찾기 위해선 쿠팡을 접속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래시가드 입고 또 래시가드가 있습니다. 요즘 잘 안 입는데 또 콘텐츠를 생각하니까 매일매일 다른 걸 입어봐야겠네요. 아, 부지런히 해야겠어. 이것도 긴팔이에요. 아까 맨 처음 거 목티랑 같은 색인데 얘는 목티가 아니에요. 사실 긴팔 잘 안 입는 게 반팔도 많아가지고 긴팔 나중에 입어야지 약간 이런 생각. 여러분 그리고 놀라실 수 있어요. 쟤는 뭐 레깅스가 이렇게 많아 했는데 네, 진짜 많습니다. 짠! 이게 다 레깅스예요. 다 보이나? 10개 넘겠죠? 사실 저희 언니 거 한 5개 더 있는데 우선 제 것만 갖고 왔어요. 제 것만. 자, 색깔 많이 입었었는데 이거 입고 언니가 분홍 소세지 같다 해가지고 잘 안 입어요. 그냥. <coughs> 얘도 STL 거. 색깔은 예쁘지 않아요? 이것만 사실 잘 안 입고 이거 위에 도복 입고 하는데 요즘엔 분홍 색깔 레깅스 잘 안 입어요. 똑같아. 똑같은 제품. 똑같은, 이건 진짜 똑같은 거 같잖아요. 그쵸? 근데 이건 약간 겨울 거고 이건 여름 거. 진짜 얇아요. 보이나요? 두께 차이? 금방 말라요. 금방. 금방 말라. 그래서 여름용 레깅스를 저는 항상 사는 편입니다. 이것도 여름용 레깅스. 진짜 가벼워요. 얘도 여름용 레깅스. 또 이 색깔은 안다르 거네. 안다르. 이건 안다르 거. 안다르 되게 유명한 거 아시죠? 예쁜 신세경 언니가 찍는 거. 안다르? 안다르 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비싸기도 하고. 비싼 게 제일 그죠? 그렇다면서 무슨 레깅스가 이렇게 많아 했는데 하루에 2개 입을 때도 있습니다. 하루에 2개. 자, 이제 약간 푸른 계열. 색깔 봐. 이것도 겨울용이에요. 따뜻해. 아, 사이즈는 XS 아니면 S를 입어요. M 입으니까 막 나를 쫙 잡아주는 게 없더라. 이것도 겨울용. 겨울용. 갈색깔. 겨울용. 보라색깔. 이거는 겨울용은 아닌 것 같다. 이것도 이 색깔 참 괜찮잖아요. 보통 이런 색깔은 하얀색 도복 입었을 때 많이 입어요. 아닌가? 아, 검정색 도복 입었을 때 입고 하얀색 도복 입을 때는 검정 색깔. 검정 색깔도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주짓수 할 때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 어디 거지? 강함의 상징 언더아머 건데 왜 도장에서 안 입냐면 이 자크가 사람을 다치게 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밖에 산책 가거나 러닝할 때 입습니다. 그 길이가 이게 약간 종아리 조금 넘어서 보통 발목까지 덮잖아요, 레깅스가. 근데 이거는 그 정도까지 길이는 아니고 이거의 좋은 점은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었나 봐. 얼마인지 기억 안 나는데 주머니가 있는 레깅스 좋지 않아요? 하지만 도장에서는 안 입는다는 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 유명한 이 3줄. 네, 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용 검정 레깅스. 이건 그냥 레깅스. 얘는 어디 거지? 저희 집은 그 막 초반에 섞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써놨거든요, 이름. 제 이름. 보이시나요? 이렇게. 근데 이제 언니랑 저랑 아예 운동복을 합쳤어요, 제 방에다가. 그래서 그냥 서로 거 입고 막 그래. 자, 이렇게 도복은 끝났습니다. 아니, 도복이 아니고 안에 있는 것들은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도복 입을 때 안에 노라인 팬티 입고 그 다음에 스포츠브라 입고 레깅스 입고 기능성 티나 이런 거 입고, 이거 뭐지? 긴팔 입고 그 위에 도복을 입어요. 근데 왜 레깅스 안 입는 사람도 많거든요, 도장에서. 도장에서 레깅스를 안 입는 사람도 많고 스포츠브라 안 입는 사람도 있고 기능성 티 안 입는 사람도 있고 사실 자유예요, 뭘 입든. 근데 제가 입는 이유는 바지가 잘 벗겨지더라고요. 에? 아니, 바지가 잘 벗겨지더라고요. 저도 막 할 때 상대방 바지 잡을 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죠. 아, 내가 잡으면 너도 나 잡으니까 나도 너 잡아도 돼. 약간 이런 건가. 운동을 잘 못해서 그런지 옷이 막 벗겨져.
왜 그러지? 또 여자분들은 레깅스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 딱 반바지로 된 레깅스도 많이 입고 다들 뭐 입는지 유심히 봤었죠. 레깅스는 한 80% 입고 우리 도장에서 기능성 티는 한 50%. 그리고 화면이 왜 이렇게 하얄까요, 여러분? 기능성 티 50% 입고 스포츠 브라 30% 입는 것 같아요. 그냥 브라 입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왜 그냥 브라를 입지 않느냐? 후크가 풀렸었어요, 옛날에. 풀릴 때도 있고. <coughs> 뭔가 격한 운동할 때 딱 잡아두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저는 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딱히 큰 이유가 없네요. 저는 이제 이거 정리하고 이제 제가 어떤 도복을 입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하얗게 나오지? 됐다. 전 이거 다 정리하고 올게요. 안녕.